안녕하십니까. 장우석 심리상담사입니다. 오늘 저기 날씨가 조금씩 풀리고 있는데 아침에 오래간만에 출근을 했, 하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그리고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 어, 두 마리 토끼를 잡아가면서 어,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어떤 것에서도 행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길가에 핀 작은 꽃 한 송이에서도 우리가 그 꽃의 아름다움을 보고 하늘의 맑은 하늘과 구름을 보면서 음미를 하고 자연 속에서 더불어 살아가되 우리의 존재에 대한 의미와 이해를 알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너무나 욕심을 부리고 자기의 어떤 욕구와 욕망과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지나치게, 지나치게 과한 것을 쫓아간다면 항상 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을 알고 자신의 어떤 한계와 그리고 자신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자신의 어떤 맞는 이런 커피잔과 같은 자기의 그릇을 알고 거기에 기질과 성격과 성향과 어떤 그분의 자신의 어떤 끼를, 아, 재능을 가지고 끼, 꿈, 깡, 끈 이렇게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자신의 삶을 뻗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가장 베이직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기초 체력입니다. 체력이 없는 사람은 일을 할 수 없고 자신의 일을 성취해서 어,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체력입니다. 그 체력의 바탕에는 어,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그것의 세 가지 요소는 규칙적인 수면, 그리고 양질의 식사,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그 베이직이 없이 우리가 어떤 것을 실현하고 꿈을 이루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기초 체력인데 그것을 키우기 위해서는 날마다 날마다 규칙적으로 자기의 루틴을 정하고 그 생활을 충실히 충실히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매일 아침 이십 분씩 운동을 하고 샤워를 하고 그리고 어, 양질의 영양식을 먹고 자연식으로 먹고 인스턴트나 냉동식품, 술, 담배를 금지하고 그리고 타, 어, 좋지 않은 탄산음료도 줄이고 가급적이면 이제 아메리카노의 커피로 먹고 그리고 생활에 규모 있게 살아가되 수면 시간은 여섯, 어, 일곱, 여덟 시간 사이에 자고 그 다음에 규칙적으로 같은 시간에 자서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그리고 매일매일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생활을 하고 그리고 감정의 그 스트레스들은 그때그때 풀고 그리고 자기만의 적극적인 스트레스 해소법으로 인해서 소통하고 대화로 풀고 스스로도 풀고 운동으로도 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좋아하는 그 음악 듣기, 또 운동, 그리고 많은 스포츠를 통해서 취미를 통해서 풀 수도 있고 그리고 신앙생활, 기도를 통해서도 주님께 마음을 올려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해 나갈 때 감정은 물과 같이 흐르고 마음이 시원하되, 그리고 생활의 기초 체력을 키워서 신체적으로 건강, 정서적으로 건강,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인간관계를 통해서 소통의 힘을 기르고, 그 대인관계에서도 원활하게 해나가고, 어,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있었을 때는 역지사지하면서 상대방 입장을 이해하면서 나가고, 그리고 음, 성경에도 이런 말이 있죠. 교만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내치시고 겸손한 자를 쓰신다. 어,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자는 낮춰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여진다고 하셨습니다. 어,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은 것도 있고, 어, 그 자고하고 교만한 사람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정말 어, 그 말씀을 따, 따르고 어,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들은 어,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어, 이렇게 푸른 어, 물, 물 속에서 이제 이렇게 어, 생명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소박하게 자기 인생을 소박하고 단순하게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많은 욕심을 가지면 고통을 겪게 됩니다. 어, 돈에 대한 욕심이 많은 사람이 부자가 되면 어, 굉장히 어, 인생이 더 공고해집니다. 그 돈에 대한 욕심과 집착으로 어, 돈을 많이 모으긴 하지만 과연 그분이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그 집착으로 인해서 더 많은 고통을 당하고 그 재산으로 문, 문제로 인해서 자녀나 가족 간의 갈등이 더 커지고 그것을 지어, 지으려고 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또 권력이나 지위를 쫓아가는 사람들도 어, 권력도 길어야 십 년이고 지위도 뭐 은퇴하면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거든요. 어, 권력과 지위도 허망한 것입니다. 그것을 쫓아서 하다가 결국은 거기에 발목이 잡히고 고통을 겪다가 많은 어려운 가운데서 어, 있다가 결국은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잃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 물론 뭐 정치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발전을 위해서 그런 위정자나 정치하는 분들은 꼭 필요합니다. 그분들을 뭐 응원하지만 과하게 자기의 어떤 이익만을 추구한다면, 국민의 이익보다 자기의 이익을 추구한다면 더 많은 그 국민의 마음을 헤아리는 정치인이 돼야 되고, 자신의 어떤 이익을 추구한다면 좋은 정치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연예인들이나 많은 그 매스컴에서 뜨는 그 인기를 쫓아가는 사람들, 과연 그들이 행복할까요? 그 인기를 통해서 뭐 돈도 벌고 명예도 얻고 편한 집과 뭐 굉장히 큰 집과 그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살기도 하고 큰 차를 타고 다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보이는 외부적인 그런 것이 그 사람의 정말 행복의 잣, 잣대일까요?
그 마음의 그 인기에 집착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평가와 인기와 여러 가지 걸로 인해서 이 일상의 소소한 이 아름다움을 누리지 못하고 일상에서 평범한 사람들이 누리는 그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거기에 그 연예인이라는 그런 것에 갇혀서 더 많은 심리적 고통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제가 정신건강의학과 병원을 세 군데를 일했고 팔 년 이상 일을 했는데 어, 많은 그 정신적인 문제를 가지고 찾아왔던 연예인들도 있었고 많은 고통을 겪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명하고 싶고 정말 대단한 분 같지만 마음의 더 고통과 그리고 연예인으로 이렇게 서다 보면 그 선을 따르는 팬도 있지만 안티도 생기고 여러 가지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연약한 그릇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자신이 일어섰다 하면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고 자신이 뭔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러면 인기도 물거품과 같아서 거품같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사람의 주가가 왕성하게 펼쳐질 것 같지만 한두 가지의 어떤 그 사건이나 여러 가지 그런 그 경우로 인해서 또 나이가 먹어감으로 인해서 연예인의 인기도 시들해집니다. 그리고 자신의 얼굴도 이제 생로병사의 과정을 통해서 어, 젊었을 때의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점점 늙어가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고통에 빠지고 또 성형 중독에 빠지고 또 여러 가지 사업을 하다가 무리하게 하다가 또 인생이 갑자기 꼬꾸라지는 그런 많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행복한 것은 어, 뭔가를 많이 소유하고 어, 돈, 물질, 명예, 권력, 인기를 추구하는 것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상태가 요, 어, 물론 가진 게 별로 없고 아무것도 없다고 할지라도 내 마음 상태가 항상 어, 샬롬, 어, 평안의 상태를 가질 수 있는 것, 그것이 가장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 상태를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있는 것들을 사랑하기보다는 영혼의 가치와 보이지 않는 그 진리의 가치를 찾아야 됩니다. 그것이 뭐냐면 사랑과 믿음과 소망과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영혼의 가치입니다. 그것을 쫓지 않고서는 이 세상에 변화되는 이 모든 것은 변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이 없다. 그리고 우리도 결국 백 년 또 오십 년도 못 살고 인생이 또 이렇게 사라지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영혼은 이제 새로운 이제 세계로 가게 되고, 어, 우리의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흙에서 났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는 거죠. 이 자연질서와 순리를 쫓아서 살아가고 정말 우리 영혼이 영혼에 잇대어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 우리 여-, 변하지 않는 가치를 찾아야 됩니다. 물질 가치, 아까 말한 돈, 명예, 부, 권력, 인기는 사라지는 가치입니다. 그것은 이제 우리가 영혼에 잇대어 살아갈 때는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건물주, 우리 한국에서는 강남이 제일 잘 살죠. 강남에 그 건물 뭐 수백억짜리 건물 몇 개 있다고 할지라도 천국에 가면 보도블럭 <laughs> 요, 여기 한, 한 몇, 뭐야, 몇 미터, 뭐 십 미터, 이십 미터 깔겠죠. 예, 그게 답니다. 어, 보도블럭은 뭐 그렇게 의미가 없잖아요. 보도블럭 맨날 갈 수 있잖아요. 예, 천국에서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황금 덩어리 아무리 들고 가도 천국에서는 가치가 없다. 어, 그러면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가? 우리 영혼의 어떤 기쁨, 그리고 우리가 사람이 삶이라 그러잖아요. 삶, 사람, 사람이라고, 사람이라는 글자가 들어있고, 삶을 살아가는 이유는 우리가 사랑하기 위해서. 모든 종교는 사랑으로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뭐 사랑이죠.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듯이 불교, 천주교, 기독교 모든 뭐 이슬람교 모든 포함해서 사랑이 본질입니다. 신의 사랑, 신의 사랑은 정말 무조건적인 사랑이고 아가페 사랑입니다. 인간의 남녀 간의 사랑, 에로스, 친구 간의 필레오 사랑, 그러니까 이제 완전하지는 못합니다. 에로스 사랑도 한계가 있고 그 친구와의 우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모 자식이 보여주는 사랑도 물론 한계는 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부모의 부모 자식의 사랑을 뛰어넘는 것은 신의 사랑입니다. 신의 사랑은 오늘 이렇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태양이 뜨듯이, 태양이 변함없이 우리를 향해서 비추고 있듯이 그 태양 같은 변치 않는 사랑입니다. 한결같고 우리가 잘 살든 못 살든 우리를 향해서 보여주는 어, 무한적인 무, 무한대의 사랑, 그것이 진정한 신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고, 소크라테스도 얘기했듯이 너 자신을 알라. 예, 우리 자신을 알고 교만하거나 자고하지 말고 내가 있는 것에서 감사하고 가진 것에 감사하고, 인간이 소유로 살 거냐 존재로 살 거냐, 존재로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소유 아무리 가지고 있어도 그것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 소유는 그냥 내가 어, 내 생활을 하고 남한테 민폐 끼치지 않을 정도만 있으면 되고, 그 외의 것은 나누고 베푸는, 법정 스님이 안에 말을 말씀하신 것 같이 무소유의 삶. 예, 성 프란치스코, 카톨릭 성 프란치스코가 정말 정말 멘토인데, 그분같이 뭐 가난과 청빈으로 살더라도 어, 부자 청년이었다가 가난과 청빈을 선택하고 기쁜 마음으로 어, 주님께 인생을 드렸던 성 프란치스코 아시시에, 그리고 이렇게 지금 많이 활동하고 있는 뭐 법륜스님이나 어, 황찬영 신부님 같은 귀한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그런 실제로 실천을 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 저는 참 행복하고, 어, 저도 저에게 주어진, 저는 뭐 개인적으로 크리스찬인데, 어, 그렇게 뭐 예전에는 우리 가족들을 제가 제일 먼저 전도를 하고, 어, 우리, 어, 개신교로 이렇게 인도를 했던, 또 첫째로 인도를 했는데, 제가 지금, 지금 제 꼴찌가 됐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다 리얼 크리스찬이 됐고, 부모님과 누나들, 여동생이 다 리얼 크리스찬이 됐는데, 어, 제가 제일 <laughs> 꼴찌가 됐지만, 어, 남은 여생 또 주님을 위해서 또 이렇게 사람을 살리고 상담 일을 하면서 의미 있게 살고, 또 주어지면 강연을 통해서 소소하게 또 또 섬기고 봉사하고 이런 마음으로 살고, 지금 저에게 주어진 것은 은행 청경 일을 하면서 고객들한테 소통하고 친절히 하고 그분들의 삶에 조금이라도 이바지해서 어, 업무 처리를 잘 돕는 소소한 일상 속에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 힘내시고 어, 저도 출근해서 열심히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어, 모든 면에서 정신건강이라든지 어, 건강 면에서 어, 회복하셔서 어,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고 일상 속에서도 늘 화이팅 하시고 어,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우리가 사랑을 가지고 살아갈 때 어, 우리가 건강한 보다 행복하고 또 의미를 찾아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늘 응원하겠습니다. 장우석 심리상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